승리하자.
하나 듣고 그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민영이 악보 어딨니? 내가 갖다 줄게. 안 봐도 돼?
네. <laughs> 제가 이제 이번 주 찬양 중에 좀 하나를 같이 나누고 <laughs> 싶은 것을 나누자면 그 마지막 찬양인 오직 예수뿐이네라는 찬양인데 이 찬양을 묵상하면서는 좀 그 찬양 원곡자가 어떤 마음으로 이 찬양을 썼을지가 궁금했어서 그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가 그 마커스의 소진영 간사님이 간증을 하신 게 최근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간증 내용 속에도 왜 이 찬양을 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그 소진영 간사님이 2005년에 그 백혈병 판정을 받으셨고 이제 혈액암 투병을 계속 하고 계신데 그냥 그런 어려운 삶 속에서도 그래도 좀 살아낼 수 있었던 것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참 평안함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었고 사실 간사님의 마음을 더 무너지게 했던 것이 그냥 본인의 아픔이 아니라 그 의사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셨었대요. 만약에 좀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에는 아이를 가질 수도 가지지 못할 수도 있는데 좀 괜찮으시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 때 간사님의 마음이 더 무너졌었는데 좀 그런 상황 속에서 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었을 때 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평안함이 간사님의 마음 가운데 드셨고 그래서 좀 삶을 살아낼 용기를 얻으셨다고 해요. 그래서 오직 예수뿐이네 찬양 가사에서 세상 평안과 위로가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밖에 없고 참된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이 좀 그런 간사님의 좀 고백이었었고 그 찬양을 들으면서 또 생각났던 게 예수 늘 함께 하시네라는 찬양인데 그 찬양 가사 중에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라는 가사가 있는데 어쩌면 좀 하루하루 좀 낙심 가운데 살아내기 어려웠을 그 삶을 살아가고 계셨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함 안에 거할 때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구나라는 게 와닿아서 이 오직 예수뿐이네 찬양은 이제 깃발 중에 노란색 기가 있는데 이게 기쁨기예요. 그래서 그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함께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이게 <laughs> 제가 든 기는 에스더 기고요. 이 양옆은 사무엘 기예요. 제가 이 1번 곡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런 묵상으로 했는데 제가 이 에스더와 사무엘을 닮고 싶어서 이 길을 선택했고요. 왜냐하면 에스더와 사무엘은 약간 큰 결단하는 그때 기도로 두렵고 무섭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나아갔듯이 저도 에스더와 사무엘처럼 그렇게 결단하면서 나아가고 싶다는 생각으로 에스더와 사무엘 기를 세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궁금해서 물어봤어요. 몰랐죠, 여러분? 저도 몰랐어요. 다음에 또 물어볼게요. 깃발팀 준비하세요. <laughs> 기마다.
마이크 있어야 들릴 것 같은데.
저는 사실 어제가 제 마지막 금요 기도회 예배여서 되게 처음부터 끝까지 잘 누렸고 찬양할 때부터 <laughs> 엄청 틀리면서 많이 되게 재밌었던 기억으로 남았는데, 그냥 어제 하나라기보다는 금요 기도회 전체를 통틀어서는 복되다 이거를 되게 많이 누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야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나는 이미 복되다, 너 되게 좋겠다, 너는 복받은 사람이라서 이거를 많이 누렸던 금요 기도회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.